네, 이 제품은 Rapid Fire 4back button B 타입이고요. 네, 주문자님께서 패드를 보내주셔서 보내주신 패드로 제작을 했습니다. 네, Rapid Fire도 그 remap custom과 같이 back 버튼 설정은 같은데요. 다만 이제 프로그램 모드로 들어갈 때 그 불이 들어오는 색깔이랑 그 다음에 이제 버튼 지정했을 때 그 깜빡이는 색깔이 remap과는 다르게 초록색으로 이제 깜빡이게 됩니다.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Back 버튼 설정을 하시려면 범퍼랑 트리거를 한 7, 8초 정도 같이 눌러주시면 이렇게 보라색 불빛이 들어오고요. 이게 Rapid Fire는 프로그램 모드 불빛이 보라색으로 들어옵니다. 이제 프로그램 모드로 들어가진 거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위치의 back 버튼을 누른 상태로 지정하고 싶은 그 버튼을 한번 탭해 주시고, 그 다음에 누르고 있는 back 버튼을 놔주시면 이렇게 초록색으로 깜빡이게 됩니다. Remap custom은 빨간색으로 깜빡이는데 Rapid Fire는 초록색으로 깜빡이고요. 그 다음에 L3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back 버튼 지정되면서 프로그램 모드가 나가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X 값이 지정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Rapid Fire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발 매크로 기능이 있는데요. 이렇게 원래 이제 R2를 이런 단발총 같은 경우에는 이제 R2를 꾹 누르고 있으면 이제 누를 때마다 한 발씩 나가는 단발이 되는데, Rapid Fire 매크로를 키면은 왼쪽 화살표 두 번을 탭해 주시면 이렇게 초록색 불빛이 깜빡이게 됩니다. 이러면 이제 매크로 모드가 켜진 거고요. 이럴 때 이제 R2를 그냥 누르고만 있을게요. 네, 이렇게 단발 매크로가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발 매크로가 걸린 상태에서 jump shot도 같이 사용할 수 있는데요. 그거는 왼쪽 화살표 누른 상태로 X를 한번 탭해 주시면 초록색으로 한번 깜빡이면서 jump shot이 입력이 됐습니다. 이제 그러면 R2를 누르면 이렇게 요것만 눌러도 네, 이렇게 단발 매크로랑 jump shot이 같이 걸리게 됩니다. 뭐 jump shot을 취소하고 싶다 그러면 똑같이 왼쪽 화살표 X를 한번 탭해 주시면 빨간색 불빛이 들어오면서 jump shot이 취소가 되고요. 그 다음에 drop shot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왼쪽 화살표 그 다음에 동그라미 한번 탭 해주시면 drop shot이 발동이 되고요. 이것도 R2만 누르고만 있으면 이렇게 네, 앉아 쏘면서 단발 매크로가 같이 걸리게 됩니다. 이것도 네, 지정을 해제하고 싶으시면 왼쪽 화살표 동그라미 하면 빨간색 불빛이 들어오면서 해제되고요. 그 다음에 매크로를 끄시고 싶으시면 네, 왼쪽 화살표 두 번을 탭해 주시면 됩니다. Rapid Fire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왼쪽 화살표로 지정하고 하거나 아니면 이제 이쪽 D-pad 쪽 화살표랑 <clears throat> 조합해서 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켜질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뭐 모드 기능을 잠그고 back button만 사용한다든지 뭐 그렇게 하는 모드 잠금 기능도 있으니까요. 네. 그런 매뉴얼이나 그런 거는 제가 이메일이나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Rapid Fire 4 back button B타입 네. 주문자님께서 네, 패드를 보내주셔서 보내주신 패드로 제작했습니다.